자, 13번. 뭐 앞에도 지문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 그러면.
4번 뭐 이런 것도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적어놓은 거 먼저 할게요. 자, 13번. 이 식이 X축, Y축으로 의해서 잘린 선분의 길이야? 길이가 10이라고? 자, 완전 잘못 풀고 있었네. 자, 먼저 X축하고 만나는 점, Y축하고 만나는 점 찾기 위해서 X에 0 넣으면 Y축하고 만나는 점 나오지?
네.
X에다 0 대입하면 이거 없어지니까 AY는 2A 해서 Y는 2 이렇게 나오고, 자, Y에다 0 대입하면 X는 2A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Y절편이 2고 X절편이 2A인데 A가 양수라고 문제에서 줬어. 그래서 양수 쪽에다 이렇게 그려놨거든? 그래서 얘가 알려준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10이래. 그러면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배웠잖아, 우리 앞에 단원에서, 그치? 근데 그게 이제 피타 쓰는 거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피타 쓸게. 밑변 제곱, 높이 제곱한 게 10제곱이다. 그래서 2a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10의 제곱이다. 그럼 4a 제곱 더하기 4, 100. 자, 4 넘기고 4로 나눠주면 24인가? 그럼 a 몇이지? 루트 24. 2루트 6.
아니, 근데 이게 X형, Y형 그게 뭐를 뜻하는 거예요?
끝인가 이게? 응. 이게 뭘 한 거냐고?
네.
X축하고 만나는 점, Y축하고 만나는 점 어떻게 보면?
아, 아, 아.
자, 다음 19번. 20번도 해야 되나? 일단 19번. 자, 이 내용 알아야 돼. 직사각형의 넓이 2등분 하려면 이 직사각형의 정 가운데 점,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대각선의 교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가면 넓이를 2등분해요. 넓이를. 그래서 이 점만 지나가면 선을 어떻게 그리든 넓이가 2등분이 돼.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문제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도 2등분, 이 직사각형의 넓이도 2등분 하려면 이 직사각형의 정 가운데 점. 자, 0하고 2의 가운데, 0하고 4의 가운데 이렇게 찾으면 돼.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의 정 가운데 점도 2하고 7의 중점, 4하고 7의 중점 이렇게. 그래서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가면 이 사각형도 2등분, 이 사각형도 넓이 2등분이 돼요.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는 거고요. 그러면 이 두 점으로 직방 찾아볼게. 자, 먼저 기울기부터 구해보자. 자, x값 차이.
네?
2분의 9에서 1 빼고,
2분의 7.
자, 그 다음 여기서 여기 또 빼면 2분의 11 마이너스 2. 그래서 2분의 7분의 2분의 7이에요?
네.
1이네요. 그죠? 2분의 4 빼니까 7 맞죠? 분모 분자 똑같으니까 1. 그죠? 그럼 기울기는 1이고 2점 지난다. 그러면 식 어떻게 쓰면 돼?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x 빼기 x좌표입니다. 그래서 y는 x 플러스 1 이렇게 되네요. 자, 그래서 이 직선이 또 이 점을 지난대. k, 2k 마이너스 1을 지난다. 그래서 이거 대입해서 k값 구하시면 돼요. 됐죠?
네.
자, 그 다음 공통적으로 유형 8번이 질문이긴 한데, 단비는 23, 27이었나? 아까 못한 게?
네.
그거 좀 먼저 하고 유형 8번 할게요.
네.
자, 이렇게 생긴 거에 그래프 개형 구하려면 식을 y는으로 정리를 해야 돼. 그래서 이거 y는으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니? 얘네 둘 이항하고 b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게 기울기고 이게 y절편이야.
네.
그래서 요거 보고 기울기의 부호, y절편의 부호 파악하시면 돼요. 자, a, b의 부호가 다르대. 그러면 이걸 보고 마이너스 a분의 b의 부호도 한번 확인해 보자. 자, a, b 곱한 게 음수면 나눈 것도 음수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양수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BC, 마이너스 BC의 부호도 BC 곱한 게 양수면 나눈 것도 양수, 거기에 마이너스 붙이면 음수 이렇게 돼요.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고 y절편이 음수야. 그럼 그래프 개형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기울기, 이게 이제 기울기고 이게 y절편이란 말이야.
네.
그럼 기울기가 양수, y절편이 음수.
여기 밑으로 2, 4분면 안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네.
그러면 기역이 맞네요. 2, 4분면 지나지 않는다. 자, 이런 식으로 다 파악해야 되거든. 자, 두 번째는 조금 다르게 나왔네. 자, 아까는 AB하고 BC를 직접 줬는데 이건 조금 간접적으로 줬어. AC하고 BC를 줬거든. 자, 먼저 요 BC 보면은 Y절편은 파악이 되는데 지금 이 둘을 보고 뭘 찾아야 되냐면 AB의 부호를 찾아야 돼. 어? AC 부호 다르다야.
응.
BC 부호 다르다야, 그지? 그럼 AB 부호는 어떨까?
같아요.
같겠지. 자, 왜? 자, C가 똑같이 있어. C 기준으로 A랑 부호가 달랐고 C 기준으로 B가 부호가 달랐어. 그러니까 C랑 A, B가 모두 부호가 다른 거니까 A, B는 부호가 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이거랑 이거 가지고 아까 썼던 이것도 똑같이 파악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기울기 마이너스 A분의 B가 자, 곱한 게 양수니까 이거 양수고 마이너스 있어서 음수. 그다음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인데 자, BC가 음수라고 했으니까 양수 되겠다. 얘도 그래프 개형 그려보면 자, 기울기는 음수, Y절편은 양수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그죠? 그래서 3, 4분면을 안 지나는데 4, 4분면 안 지난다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편의점에서 파는 거야? 얼마야?
2,100원.
2,700원?
100원.
2,100원?
네.
쌤도 드실래요?
맥주 한잔 하면 괜찮아.
맛있어요.
자, AB 곱한 게 양수고 BC 곱한 게 0이래. 자, 일단 이것부터 보자. 자, 곱해서 0 되려면 둘 중에 하나 0이야. 그럼 B가 0이거나 C가 0이거든? 근데 만약에 B가 0이면 여기도 B가 들어있어서 이것도 0 됐어야 돼.
네.
근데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C가 0이구나 라고 파악하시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A, B 부분은 다르다야. C는 0이고. 그럼 또 똑같이 기울기부터 볼게. 마이너스 B분의 A였죠? 아, 이거 반대로 썼네 이거. 자, 얘는 양수, 마이너스 있으니까 음수. 그 다음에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인데, 자, c가 0이니까 0이야. 그치? 그럼 기울기 음수고 y절편 0이니까 어떤 점 지나니?
원점.
그치, 원점 지나지. 그러니까 원점을 지난 직선인데 기울기가 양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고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기울기 음수였으니까 이렇게 그려지겠네. 자, 그럼 맞나요? 2, 4분면, 4, 4분면 안 지나는데 지난다고 했네. 그지? 틀렸네요. 자, 지나는 거, 아, 참, 맞구나. 네. 정신없네. 2, 4분면, 4, 4분면 지나죠? 여기 1, 3이고. 맞고요. 그 다음에 리을. 자, 이번엔 AB가 0이고 AC가 음수래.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둘 중에 하나 0인데 얘는 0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B가 0일 거고. 자, AC 뭐 다르대. B가 0이라고? 그럼 이것이 이렇게 못 만들어. 얘들아. 분모가 0은 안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씩 못 만들고 그냥 처음식으로 다시 써야 돼. 처음식 다시 써보면 B에다 0 넣고 식 쓰면 이렇게 되잖아. AX 플러스 C는 0 이렇게 되거든. 그럼 이거를 X는으로 정리하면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돼. 이거 부호부터 좀 보자. AC가 음수였으니까 마이너스 AC는 양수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뭐 X는 2 이런 식인 거야. 그럼 이걸 그리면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는 거다. X가 2인 점들을 내가 다 찾은 거야. 그러니까 2,0, 2,1, 2,2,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이렇게 세로선이 그려져. 뭐 예를 들어서 y는 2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진다. 이렇게 y는 2. 이거 알고 있어야지. 자, 그러면 x는 2는 이거니까 1, 4분면 4, 4분면 지나는데 2, 4분면 지난다고 해서 틀렸네. 기역 디귿이 답이네.
네.
피곤한 나 그 뭐지? 피구에서 그건가? 피구에서
아, 이겼어? 아, 우리 학교도 그거 한다는데.
아니,
몰라. 모르겠어. 난 들은 게 없어.
자, A, B가 이 직선 위에 있다. 그래서 이거 대입합니다. 그러면 2a-b-3은 0. 자, 이런 관계식을 가질 때 이 직선은 어떤 점 지나나요? 하고 물어봤거든. 네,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이 설명을 했잖아. 예를 들어서 뭐 ax 플러스 2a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가 지나는 점은 몇 콤마면?
마이너스 2,
그치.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3. 어떻게 찾았어? A로 이렇게 묶어주면 된다고.
네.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3 지나는 거야. 이렇게 문자가 한 종류만 있어야 지나는 점이 찾아져. 근데 이렇게 문자가 두 종류 있잖아? 그럼 지나는 점을 안 찾아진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이 식을 이용해서 얘를 문자 하나를 없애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b는으로 정리를 하면 2a 빼기 3이 되고 이거 여기다 갖다 넣으면 b 없어지고 a만 있는 식 나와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으로 만들라는 거야. 얘를 여기다 이제 대입합니다. 그러면 ax 마이너스 2, 2a 마이너스 3y는 0 이렇게 돼 있어. 전개할게. Ax 마이너스 4a, 4ay, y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2y를 한 번에 곱할게. 마이너스 2y 한 번에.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A로 묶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지. 그래서 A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4y하고 6y하고 얘도 그냥 넘기자 이렇게. 그래서 A에 대한 항등식으로 접근하면 A 옆에 곱해져 있는 이 부분 0, 옆에 더해져 있는 얘도 0. 이걸 만족하는 x, y 값을 항상 지나요, 얘가. 그럼 요거는 x는 4y 이렇게 되고 얘는 y는 1 되지. 그럼 이 둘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y 1 여기 갖다 넣으면 x 값도 나오지 않니? 그래서 4,1이 항상 지나는 점이야. 알겠어요?
자, 유형 8번의 대표 문제는 풀어줬지, 그지?
네.
네.
그러면 남은 다섯 문제를 다 풀면 돼?
어, 다는 말고요. 두 개만 풀어주세요, 두 개만.
두 개?
어려운 거.
33번이랑, 어, 어,
30.
29번?
문제가 다 비슷비슷한데. 자, 일단 29번부터 볼게. 자, 얘가 4, 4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자, 모든 정수 n값의 합을 구하시오.
어,
자, 기울기도 모르고 y절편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나는 점을 하나 찾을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이,
M으로 묶어주면 지금 아직 안 묶여 있어. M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자, 그래서 전개를 먼저 하고 M으로 묶을게. 자, 그럼 M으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 2x 이렇게 되거든.
네.
이거까지 넘길까 그냥? 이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 할게 그냥. 그러니까 함수식이 아니고 방정식으로 접근하죠, 이렇게. 자, 그래서 m 옆에 곱해져 있는 얘가 0이다. 그래서 몇이야? X는 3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얘가 0이다. Y는 2x, y는 6 이렇게 나오네.
네.
그래서 3,6을 항상 지나는 직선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3,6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보도록 하자. 3,6. 자, 직선 이제 아무렇게나 하나 그려볼게. 자, 이렇게 그리면 1, 4분면, 2, 4분면, 4, 4분면. 4, 4분면 안 지나야 되는데 이건 지나지. 어떻게 그려줘야 돼?
네?
4, 4분면 지나잖아. 아니, 안 지나는구나. 얘. 지금 3, 4분면이지?
네.
나 정신이 좀 제정신이 아니야. 자, 1, 2, 3, 4분면 안 지나는 거 맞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돼?
저렇게.
지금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얘가 이제 이렇게 기울기가 커지다 보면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4, 4분면 지나는 거잖아.
네.
그럼 되는 것과 안 되는 거의 경계 찾아야 돼. 경계. 어디 지날 때는?
어,
이 중간에 딱
X가 음수된.
이게 경계 아니야?
어, 네.
네.
이거보다 기울기가 작으면 괜찮은데 크면 안 돼.
네.
그죠?
네.
그래서 얘보다 기울기가 작으면 돼. 이렇게 작으면 된다.
네.
작으면 되는데, 자, 이 선도 하나 그어볼게. 이렇게. 자, 기울기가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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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여기까지 왔어. 여기서 기울기를 내가 조금만 이렇게 틀면 어떻게 돼?
다시 4, 4분.
얘 가다 보면 언젠가는 쭉 가다 보면 언젠가는 4, 4분면 지나는 거지, 이렇게.
네.
그치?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음수가 되면, 음수가 이렇게 살짝 꺾여갖고 이렇게 기울기 음수 돼버리면 얘가 가다 보면 언젠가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여기 4, 4분면 지난다고. 그지? 그러니까 얘가 가능한 직선은 어디서부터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만 돼요. 얘가 누군 되고 누군 안 되고. 자, 이 점을 지난 직선을 내가 이렇게 한 바퀴 360도로 삥을 돌려보면 4, 4분면 지난 애도 있고 안 지난 애도 있어. 안 지나는 영역의 직선은 딱 요 파란색 두 직선 사이에 있는 애들, 요만큼 사이에 있는 직선만 안 지난다고. 그래서 이때 m값, 이때 m값을 찾으셔야 돼요. 자, 그럼 이때 m값은 뭔가요? 0,0 지날 때지? 그래서 0,0을 대입한다. 0,0 대입해요. 자, 어디다 넣든 상관없어. 여기 넣든 여기 넣든. 여기 넣을까? 여기다 0, 0 넣을게. X에 0, Y에 0. 그럼 M 몇 나와? 0 나온다. 자, 두 번째. 그러니까 이게 지금 M이 0일 때. 자, 그 다음에 요 점 0,6 지날 때도 또 해볼게. 자, 여기다 0, 여기다 6 넣는다. 그러면 6은 3m 이렇게 돼서 m은 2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가 m이 2일 때야. 그래서 0하고 2 사이일 때니까 m은 0과 2 사이입니다. 등호 써도 되나요? 이 파란색 직선도 4, 4분면 안 지나는 거 맞지? 그러니까 둘 다 등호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활용을 해가지고.